여하! 친구들 안녕, 나는 KD키드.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브롤스타즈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촬영날은 이십오일 크리스마스. 선물들 많이 받았나요? 저는 눈 뜨고 일어나니까 위에 쓰레기밖에 없더라고요. 그리고 쓰레기 같은 나 침대 위 아니 아! 어쨌든 오늘은 브롤스타즈에서 또 새로운 캐릭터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저의 처음 캐릭터 니타! 최대 초창기 브롤 니, 저의 브롤스타즈 가장 초기 최 니타를 제치고 오늘은 바로 페니라는 캐릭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, 요 캐릭터가 또 그렇게 딜량이 좋습니다. 그래서 친구들한테 바로 소개 바리바리 해드리고요. 어떤 캐릭터인지도 보여드리도록 하죠. 페니는 여러분들 저격수 캐릭터입니다. 페니가 말이에요, 뒤쪽에서 쏘는 이 저격을 맞게 된다면 누구든지 살아나갈 수가 없지. 참고로, 오 잠깐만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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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주머니는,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맞게 되면 뒤쪽으로 동전이 저렇게 샷건처럼 넓게 퍼집니다. 저기에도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가거든요. 일단 어 모였다. 일단 모였다. 궁극기가 모이게 되면은 근처 어디에 대포를 던져서 설치를 해둡니다. 대포 같은 경우는 주변 적이 있을 때 알아서 자동 조준으로 발사. 그렇지. 데미지가 꽤 센데요. 대신 정확도가 생각보다 낮은 게 단점입니다. 그래도 그 단점 이겨내고 충분히 쓸만한 캐릭터라는 거. 오! 오 잠깐만. 오야, 럽샷 떴다. 포탑이 깨질 것 같다. 위치 빠르게 바꿔주세요. 그러면 새로운 포탑이 바로 설치되거든요. 요 캐릭터 잡아주고, 아, 이 캐릭터 이름 뭐였지? 이 우산 쓴 우산 쓴 아줌마! 이 캐릭터 이름 뭐였지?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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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! 내가 먼저. 잠깐만, 뭐야? 우리 우리 잼 다 뺏겼는데? 누가 가져갔어? 누구야, 누구야? 지금 빨리 찾아와. 잼 찾아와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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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 누구야? 아, 지금 잼 또 뺏겼거든요? 어, 이거 못, 못 쓰면 끝인디야? 잠깐만, 누가 다 갖고 갔어? 누구야? 잡아, 잡아, 잡아! 예! 잠깐만! 한 번만 더! 한 대만 더! 잡았다! 아, 다, 다 단판 하면 돼. 그럼. 이번 판에는 제가 잼을 좀 먹어야겠습니다. 이게 우리 팀이 잼을 다 가져가더니 그냥 폭죽처럼 터져버리네? 우리 팀이 너무 잼을 많이 갖고 있어도 안 돼. 적당하게 분배해서 갖고 있어야지. 한 애가 몽땅 먹어버리니까 그냥 그냥 폭죽 터지듯이 빵 터지면 우리 팀이 끝난단 말이야. 중에 지금, 아, 여기 있다. 야야야야, 얘가 다 갖고 있어. 이게 이렇게 싹 터진다고? 말도 안 돼.
우리 팀이 다 안 갖고 있으니까 이건 또 뭐야? 아, 오케이. 여기 강아지 포탑. 쟤, 쟤, 쟤를 잡으면 돼. 얘 가까이 있잖아. 얘를 잡고 얘를. 뭐가 타격인지 알지? 뭐가 타격인지 알지? 터졌죠? 아유, 그걸 또 뺏겨버리네. 야, 이거 못 뺐냐? 이거 못 뺐냐? 진짜? 진짜 또?
헤헤.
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캐릭터의 최대 장점. 그렇지! 이거거든. 캐릭터는 어쨌거나 한 명 맞으면 뒤에 있는 나머지 한 명도 무조건 맞게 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에 퍼지는 이 동전탄을 이용해서 뒤쪽 팀원한테 상대 딜을 같이 넣어준단 말이에요. 요렇게 넣는 거야. 요번엔 이길 수 있겠다. 그래서 상대가 뭉쳐있을수록 이 캐릭터는 더 유리하단 말이야? 왜냐, 뒤쪽으로 동전이 터지니까 뒤에 있는 애까지 그냥 맞게 되거든. 돈 싸다구가 생각보다 아프다고요. 그것도 동전인데. 적절하게 딜도 하고 있고 내 포탑이 일을 하고 있을 때 지금 포탑 위치 한번 살짝 바꿔줍니다. 이렇게 하면 애들이 또 정신 못 차리거든. 분명히 폭탄이 여기 어디선가 왔는데 위치가 곳에 바뀌어 있는 거야. 야, 하나 잡고 하나 더 잡자. 그렇지. 바로 잡아주면서 유지만 하면 돼. 얘들아 뒤로 빼자. 이제 충분히 했다. 수고했다고 이거. 가자! 봤죠? 스타 플레이어! 예. 왜 어릴 적에 그런 말 한 적이 있었거든. 때릴 거면 돈으로 때리라고. 이 게임하고 이 캐릭터 하면서 그 얘기한 거 후회하고 있어요. 생각보다 되게 아파 보여. 호잇 호잇. 오, 야야야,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그렇지. 어, 저거 카드 쓰는 캐릭터 어디서 본 캐릭터인데. 위에 있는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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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지금 근접딜은 무지 아프니까 일단 빠져주자고. 금고 때리는 게임에서 펜이 생각보다 좋진 않은데 금고 게임에서 펜이 이용법도 제가 그래도 운용할 수 있죠. 왜냐면 얘네들이 여기 정신 팔려 있을 때 나는 어디 가면 되냐? 이쪽으로 가세요. 여기다가 대포 하나 설치하면 끝이야. 걸리지만 않으면 돼. 이제부터 그쪽으로 끌고 가지만 않으면 된다고. 야! 걸렸다. 조진 거죠. 그쪽으로 끌고 가지만 않으면은 내 포탑이 알아서 대충 딜해줄 텐데 걸렸어. 빠집시다. 이건 무조건 내가 이길 수 있는데 일단 빠집시다. 야, 이거 얘 무식하게 달려온다. 얘는 먼저 잘라야 돼. 무조건 먼저 잘라야 돼. 야, 야, 잘한다. 그렇지. 지금 우리 팀 상대 금고에 딜 하나도 못 넣었거든? 된장.
돈으로 때리러 갑시다. 그냥 포탑 대놓고 설치해버렸네? 실수. 아, 이거 요거 좀 안되겠네. 여기 숨어있거든? 거봐. 아, 우리 팀 와서 도와주려나? 포탑 설치하고 한번 때려보자고요 일단. 야야야야야, 아이고 끝났다. 사실 페니만으로는 이 하이스트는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제가 쓰는 캐릭터 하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다음에 제가 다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사실 진짜 좋아하는 캐릭터는 바로 얘거든. 얘 너무 재밌어. 게임 캐릭터가 발리라는 캐릭터인데 독병을 쓰거든요. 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얘가 진짜야. 캐릭터가 초반에 얻을 수 있는 캐릭터긴 한데 어, 쓰는 유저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어, 어, 이 각도를 잘 못 노려서 못 맞추는 사람들이 많아요. 아, 아, 야 잠깐만, 이거는 아프잖아, 이 새끼야. 걱정 마세요. 그냥 때리면 되니까. 자, 얘로 오는 애 잡아주고. 아, 언제 거기까지 들어왔냐? 됐어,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충분히 이길 수 있어. 걔, 걔는 알아서 네가 그러면 처리를 하고. 나 왜 컨트롤이 이렇게 똥이 됐냐? 잠깐만. 아, 손바닥 살로 때리고 있었어요. 자, 맵 지형이 조금 바뀌었으니까 궁 한번 꽂아주고. 궁 어디 갔냐? 발할라로 떠나버렸네, 내 궁. 뭐 상관없습니다. 지금 우리 팀이 거의 저 끝에서 거의 뭐 딜을 해줄 거 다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냥 따라 들어가자. 야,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오늘따라 이게 되게 힘을 못 쓰네. 볼라리 저기 도와줘야겠다. 얘 약간 예측만 하면 돼요. 상대가 어디로 갈 건지 조금만 앞서 나가서 쏘면은 그냥 맞거든? 요렇게. 아, 나도 맞거든. 어, 아, 이렇게 갇히면 안 됩니다. 데미지가 독데미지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적당히 뒤에서 원거리 딜링만 해줘도 충분히 우리 팀한테 이득이란 말이야. 자, 그렇지. 보이시죠? 궁만 제대로 꽂아둬도 충분히 이길 수 있어. 아, 근데 네가 왜 스타트 플레이어냐? 그래, 잘했다.
왼쪽에 에픽 상자 하나 열렸어요. 여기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긴 기념에 신나게 까보자. 좋은 게 나올 게 분명히. 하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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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이! 따이! 쪼이! 어, 빨리! 야, 여기서 이제 진짜 좋은 거 나온다. 새로운 브롤 하나 나오자. 어! 안해.